안녕하세요. 테스트 서버에 새로운 업데이트가 추가되었다고 합니다. 아마도 곧 본 서버에도 적용이 될 걸로 생각이 되는데요. 일단 업데이트 노트를 보면 새로운 건물 이름이 Vergeway라고 합니다. 여기 보니까 Verge Officer, 아마도 영웅이겠죠? 그리고 또 병사들과 함께 여러 스테이지를 깨나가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. 망루 옆에 보시면 못 보던 새로운 건물이 있죠? 차원문 같이 생긴 이 건물 이름이 Vergeway, 한국말로는 변경의 문이라고 합니다. 네, 여기가 메인 화면이고요. 왼쪽부터 보시면 스테이지별 보상, 그 다음 밑에는 상자, 그리고 보유 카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처음 건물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보병 카드 하나랑 드워프 카드 하나를 줍니다. 그리고 또 밑에는 더 획득할 수 있는 영웅 카드 및 다른 카드들이 있네요. 각 영웅마다 가지고 있는 스킬이나 스탯이 다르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각 카드마다 주는 버프가 있는데요. 이 버프들 때문이라도 아마 이 컨텐츠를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스테이지를 시작하시면 처음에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.
How exciting!
그래서 왼쪽이 저희 진영이고요. 오른쪽이 상대편 진영입니다.
그래서 밑에 보시면 저 파란색 돌덩이 25라고 적힌 게 있죠. 저게 뭐 마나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 카드마다 밑에 적혀있는 숫자, 저게 이제 그 소모가 되는 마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보병과 영웅을 소환을 하게 되면 총 마나 10이 깎이게 되는 거겠죠. 근데 이번 스테이지에서는 상대편 진영을 부시면 승리하는 것 같습니다.
Fortune be with you.
병력이나 영웅을 재소환할 때는 꼭 제 영지 안에서만 소환이 가능합니다.
Huh! Don't mess with a dwarf!
네, 스테이지 3부터는 저희가 이제 Verge skill이라는 거를 쓸 수 있는데요.
Outstanding.
아까 처음에 카드에 보셨듯이 뭐 fireball이나 아니면은 그 얼음이 떨어지는 뭐 그런 스킬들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
My lord. Great news.
Crush them! Premier Smash!
네, 이 Verge skill 같은 경우는 영토 제한 없이 제 영토나 상대 영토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요. 사용을 했을 시 공격을 당하는 적군의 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.
Huh! Don't mess with a dwarf!
My lord.
네, 스테이지 7부터는 저희가 데려갈 수 있는 병력 및 스킬 양이 4개로 증가가 되고요. 각 스테이지별 성공 조건에 따라서 플레이하시는 분께서 조합을 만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
Fortune be with you.
Crush them! Promise smash! Promise smash! Crush them! Eh? Eh? Ha! Don't mess with a dwarf!
네, 승리 조건으로는 상대 기지를 부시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공격 오는 상대로부터 수비하는 것도 있습니다.
My lord.
이 컨텐츠를 하다 보니까 예전에 스타크래프트에서 많이 했던 모래성 싸움이랑 turret defense가 좀 많이 생각나네요.
A new discovery.
어쨌든 이 게임에 여러 컨텐츠가 생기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무과금 분들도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컨텐츠인 것 같아서 더욱더 마음에 듭니다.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들이 많이 생겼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여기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모두들 즐겨 마세요.
Crush them! Eh? Ha! Don't mess with a dwarf!